안녕하세요. 라라코리아 사업자 김선정입니다. 오늘은 라라코리아의 매출 1등의 주인공 라라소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라라소닉은 제가 허리 디스크 4, 5번이었을 때 제 허리 통증을 완전히 잡아준 초음파 기기이기도 합니다. 라라소닉은 초음파와 저주파 두 가지 기능이 한꺼번에 있는 가정용 2급 의료기기도 한데요. 오늘은 초음파의 원리부터 사용법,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음파란 사람이 들을 수 없는 소리의 파장으로 2만 헤르츠를 넘는 주파수를 초음파라고 합니다. 초음파의 효과로는 마이크로 마사지 작용이 있으며 아주 미세하게 마사지를 해주기 때문에 많은 피부 관리를 할 수 있으며 단 1회만 해도 눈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진피층의 콜라겐, 엘라스틴층이 활성화되며 진피층의 함수량도 증가해 진피층의 두께가 두꺼워집니다. 또 초음파 마사지를 받게 되면 받는 부위의 조직 온도가 올라가며 올라가는 온도는 초음파 진동수와 강도, 시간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데 이 작용에 의해 심부투열 마사지가 가능한 것이며 의료기기에서는 이 작용을 이용해 관절치료나 기타 질병치료에 사용합니다. 세정작용은 초음파의 진동에 의해 물속에 녹여있던 공기를 기포화시켜 물질의 표면을 세정하는 작용입니다. 야채, 과일 씻기 등을 깨끗이 씻을 수 있으며 피부 표면도 세정이 가능해 딥 클렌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초음파는 태아를 진단할 때도 쓰일 정도로 안전하고 MRI나 CT 등과 같이 몸 안에 축적되지 않고 사라짐으로써 부작용이 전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라라소닉을 몸에 가져다 대고 있으면 뜨겁거나 따갑거나 우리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가 산에서 야호라고 외쳤을 때 외친 소리가 산이나 절벽 같은 곳에 부딪혀 되돌아오는 것처럼 초음파가 들어가면서 혈관 안에 노폐물들을 잘게 잘게 부셔주는 과정에서 통증이나 열감으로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때 장애물이 없다면 초음파는 몸에 들어갔다가 부딪히는 것이 없으면 반사되는 것 없이 자연스레 사라지게 됩니다. 초음파 헤드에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 같지만 물을 부어보면 영상과 같이 연기가 나는 게 보입니다. 하지만 손을 대보면 헤드가 뜨겁지 않고 차가운데 이는 끓는 점에 의한 것이 아니라 물 분자를 잘게 잘게 분해하여 기체화시켜주는 이화작용이라고 합니다. 즉, 라라소닉은 파동을 집어넣어 나쁜 노폐물은 잘게 분해시켜 배출시키고 좋은 영양분은 흡수시켜주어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혈액순환은 심장에서 나온 혈이 심장으로 다시 돌아가는 과정으로 이때 혈이 흐르며 노폐물이 걸러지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 혈관은 좁아지게 되고 좁아지면 혈압은 올라가고 그러다 보면 혈액순환은 느려지고 염증은 계속 쌓이고 그러다 보면 혈관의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어 각종 뇌질환, 혈액질환 등 다양한 질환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혈액순환. 라라소닉을 사용하면 그 부분의 혈류를 18배 빠르게 돌려줍니다. 저주파란 보통 1Hz 1kHz 정도의 낮은 주파수를 사용하는 것을 저주파라고 합니다. 저주파의 효과로는 뭉친 근육의 이완과 수축을 촉진하며 이를 통해 근육 경련을 완화하고 체액의 순환을 촉진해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 부상 등으로 잘 사용하지 못하는 근육에 전기 자극을 가하면 약화된 근력을 향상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은 저주파 자극기라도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받은 의료기기가 있고 공산품으로 분류된 것이 있는데 의료기기의 허가사항이 규격 검증이 더 까다롭고 의료 목적에 맞는 품질 검사를 진행하기 때문에 의료기기로 분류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라소닉은 1초에 120만 번의 이상의 파장을 미세하고 정밀하게 진동하여 피부 속으로 전달되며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가방 형식으로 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단하게 들고 다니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초음파 사용법. 전원 버튼을 누른 후 띠리링 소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 초음파 헤드에 젤을 짜주세요. 초음파 버튼을 누르고 오른쪽으로 돌려 단수 조절을 해줍니다. 그 다음 원하는 부위에 초음파를 천천히 문질러주세요. 저주파 사용법. 먼저 동봉되어 있는 저주파 선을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 젤패드를 선에 연결시켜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부위에 젤패드를 부착합니다. 저주파 버튼을 누르고 오른쪽으로 돌려 단수를 조절합니다. 이때 굵은 선은 근육이나 지방이 많은 곳에 사용하고 가는 선은 비교적 적은 곳에 사용해주세요.
주의사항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공회전 시키지 않기, 두 번째, 전용젤 사용하기, 세 번째, 헤드 꼼꼼히 닦기입니다. 초음파는 수분이 있어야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라소닉을 사용할 때 젤을 사용하는데 외부에서는 수분의 역할을, 우리 신체 안에서는 혈액이 수분의 역할을 해주어 초음파가 전달됩니다. 그런데 젤이 충분하지 않거나 젤 없이 작동할 경우 초음파가 전달되지 않아 기기가 공회전되어 고장이 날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라라소닉 전용 젤 외 다른 젤을 사용할 경우 라라소닉 기기 특성상 체내에 들어가기 때문에 안 좋은 성분은 몸에 축적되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 전용 젤은 초음파의 출력을 버티며 초음파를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해주기 때문에 전용 젤을 사용해주시길 바랍니다. 사용한 젤에는 노폐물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한 뒤 헤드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헤드 틈 사이에 젤이 들어가 부식되며 기기의 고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기 사용 후 항상 물티슈로 꼼꼼하게 닦아주시고 주기적으로 소독을 해주시길 권장드립니다.